<laughs> 찾았다.
돌그릇 쌀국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형님.
너무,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어, 식당이 넓네요.
엄청 넓네요. 아,
여기는 약국이에요. 운영하시는 약국, 센트럴 약국. 진짜 싸다니까?
여기서 많이 사가신다고 하더라고.
응.
근데 머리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었네.
그렇죠. 저 머리 이제 많이 길렀죠. <laughs>
한참 됐잖아, 안 본 지가.
언제 뵙고 안 뵀지?
열두 시부터는 이제 손님이 막 이제 몰려오거든. 패키지 관광객들이 진짜 한 번에 들어와서 막 다.
음.
그러니까 네이버에 검색해도 안 나오는 게 우리도 광고 안 하거든. 그냥 여행사 결정을 받으니까
음.
음.
요즘에 장사가 패키지가 잘 안 돼.
까만.
음.
다낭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와.
음.
요즘에 안 와요?
많이 안 들어와.
오.
여행객이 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와 지금. 작년 대비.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다 힘들고 막 그래.
다낭이 이제 유행이 끝난 거예요? 거의?
전체적으로 여행객이 패키지는 많이 줄었고 자유여행은 많이 늘어나는 추세인데 다른 데로 사람들이 가는 거야.
음. 뭐 나트랑, 음, 그렇지.
나트랑, 달랏, 푸꾸옥 뭐 이런 데들 이제 신규 많이
맞아요, 맞아.
그러네, 그러네.
생겼거든. 여기는 이제 좀 죽었지. 근데 이제 관광 인프라가 다낭만큼 되는 지역이 없거든, 베트남에. 여기만큼
그니까요.
그렇죠.
인프라가 좋은 데가 없어. 다시 이제 좀 있으면 회복을 한다라는 게 예상이지.
네.
우리는 메뉴가 이제 돌솥 쌀국수라 그래서 돌솥을 끓여서 가열해서 나오다 보니까
헉.
아,
계속 뜨겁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오.
우와, 돌솥 쌀국수는 또 처음.
그래도
궁금하다.
이거는 처음 본.
도네라는 소고기 철판 음식이에요. 이건 알지, 모르는 거지.
아, 이건 뭐, 예, 잘, 예.
네.
조심해, 임산부, 임산부야. 조심해. <laughs>
<laughs> 우와.
와, 이렇게 나오는 쌀국수는 처음이네요.
두 번 정도 저어줘.
예, 예.
두 번 정도를 저어주고 요거를 넣어서 먹으면 되나 봐요.
어.
이 돌솥 쌀국수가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제 현지에 원래 있는 음식인데 전통 음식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떤 누가 아이디어를 냈겠지?
아, 그래요? 예, 예. 우리나라 뚝배기처럼 이제.
음.
어, 베트남이 프랑스 지배를 오래 받았잖아.
네.
네.
그래서 빵 문화가 되게 발달돼 있어. 베트남 음식이긴 하지만 프랑스의 영향을 받은 음식인 거야.
오. 감사합니다. 음.
응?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되게 맛있는데?
음. 이거 선물까지 주셨어요.
쉬워, 쉬워.
슈화 선물. 베트남 브랜드.
아니, 삼십오 층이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엄청 높은 거지?
귀가 멍멍하네?
음.
아, 방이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오, 끝방이야. 여기가 저희가 다낭에서 머물 호텔입니다. 우와, view가.
와, 다른 거 안 보이고 view밖에 안 보인다.
오, 그니까.
아, 근데 방도 엄청 깔끔하네요. 오, 너무 좋아.
오, 다낭 city view예요. 와, 저 바다 좀 봐.
와, 시티와 오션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응.
리조트랑 또 다른 느낌으로 좋아요.
그러게요. 와, 와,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그니까.
응, 응. 응.
방은 그러니까 연식이 조금 오래된 것 같긴 한데 잘 관리된 것 같아요.
응. 세면대 있고, 뭐 욕조 있고.
여기가 다낭의 무앙탄 럭셔리 호텔인데 단체 관광객분들도 되게 많이 오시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이 호텔이 되게 어, 층이 높아가지고 view가 진짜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어.
화장실 가고 싶어? 음. 컷!
<laughs> 일단 화장실부터 간 다음에 마사지 받으러 가는 거 어때요?
좋아요!
예.
마사지 받으러 가기로 해놓고 갑자기 노트북을 켜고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 갑자기 열심히 하는 거죠?
이게 이거를 <laughs> 갑자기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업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진짜 찐 디지털 노마드의 삶입니다. 여행을 와서도 일을 해야 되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직업을 사랑합니다.
사랑해야지.
나 지금 안 사랑하는 것처럼 얘기했어.
얼굴이 잿빛이긴 해, 지금.
아니, 왜냐면 업로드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 영상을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음, 여행도 여행이지만 여행하면서 정보도 담고 되게 열심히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빨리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하죠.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잖아. 우리는 항상 우리가 작업 속도가 안 나서 그렇지 항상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음. 맞아. 근데 요즘에 진짜 작업 속도가 조금 느려졌어요.
맞아. 우리가 보통 일주일에 두 개씩 올렸는데
음, 일주일에 한 번 올리는 것도 지금 하지만 어, 한국에 돌아가서 열심히 작업해가지고 스퍼트를 한번 올려볼게요.
진짜 이틀에 한 번, 하, 하루에 한 번도 올리고 싶거든?
맞아.
근데 안 돼.
그게 안 돼.
그거 사람 써야 돼. 사람 불러야 돼.
어, 그러려면은 어, 편집 과정 없이 그냥 쭉 나열해서 올려야 돼. 재밌는 영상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찍고 있는 이 영상은 무슨 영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한국 가기 전까지의 우리의 일상이랄까? 어떻게 보면 그냥 보너스 트랙이라고 하면 될까요?
응. <laughs>
그냥 우리끼리 그냥 떠들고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뭐 그런 영상을 좀 담으면 어떨까 해서 그냥 카메라를 켰습니다.
응.
음.
다낭이 한국 사람들에게 워낙에 유명하잖아요. 되게 잘 돼 있고 한국인들이 여행하기 되게 편하게 돼 있고 그래서 맛집도 정말 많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내일은 그런 걸 좀 담으려고요.
다낭이 요즘에는 관광객들이 많이 줄었다고 하네요.
그니까요.
다른 데 갈 데가 많으니까 요즘에는 뭐 나트랑, 뭐 푸꾸옥 이런 데로 좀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
그런 데가 오히려 뜨고 있다고, 그치?
다낭에 저희가 십 년 전에 왔을 때는 진짜 웬만한 건물들이 다 공사하고 있었거든요.
음,
저 혼자 배낭여행할 때 그때 다낭에서 혼자 위스키를 사가지고 얼음에다가 이제 위스키를 넣어서 먹고 싶은데 얼음을 안 파는 거야.
음,
얼음을 어디 가서도 그, 그 대형마트를 가는데 얼음을 안 파는 거야.
음,
그래갖고 케이에프씨에서 얼음을 얻어다가 위스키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비가 엄청 오고 있었는데 그때 다낭에서 너무 재미없었어요, 저는.
음.
근데 이제 수야랑 오니까 좀 재밌네요. 그리고 되게 많이 발전했고 한국인들이 여행하기 너무 좋은 환경으로 변했어요.
아무래도 다낭은 오빠 그때처럼 혼자 배낭여행 하기에는 별로일 것 같아.
그치.
이렇게 가족, 연인 같이 와야지.
음, 음. 어우, 뜨겁네. 뜨거워.
덥다.
저희는 침대에 잠깐 누웠다가 잠들 뻔해가지고 오늘 이거 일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어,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어요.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쉬는 것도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낭 마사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낭 마사지가 잘해요.
약간 우리 스타일이야.
어, 어. 여기 임산부 마사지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좋아요.
와, 근데 여기 무슨 대박이다. 여기 한국 부동산, 뭐 한국 가든.
김밥 천국이다.
<laughs>
진짜 리얼 김밥 천국인가? 진짜 다 판다.
우와, 수야 김밥 좋아하는데?
이게 포장마차다. 어디까지 있으려나 한국말이? 어, 다낭 닭치킨 한국 음식.
왜 경기도 다낭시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기가 유난히 한국말이 많은 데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여행하기 얼마나 쉬워. 강남 노래방도 있어요.
여기거든요. 응옥린 다낭 마사지샵.
가격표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다.
뭘로 받을 건데?
얼굴, 머리, 어깨.
이십만 동이면 만 원이네.
괜찮지?
진짜 괜찮다. 어,
오빠는 오일로 받을 거야?
나는 그러고 싶은데?
그럽시다. 오빠는 약간 전신파잖아, 그치?
응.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방에 누워서 쉬느니 마사지를 받으면서 쉬는 게 낫잖아요. 그치? 마사지 받고 나면은 정신이 탁 들면서 일도 하고 싶어질 거고.
<laughs> 알았어.
다 이유가 있다고.
알았어, 알았어. 이거 그냥 이거 서비스로 주시는 건데, 무슨, 뭐인가요?
아니, 망고가 모형 같아. 진짜 비누같이 상태가 진짜 이렇게 깎을 수가 있나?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되게 망고가 쫄깃쫄깃하지?
진짜 맛있다. 이런 서비스가 얼마나 감동적인지 몰라.
너무 좋은데?
응. 아니, 차랑 과일을 이렇게 주는 데가 흔치 않잖아.
이거 그냥 서비스거든요? 말도 안 돼.
저녁에 올까?
또?
응. 근데 마사지까지 잘하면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평점이 사 점 구 점이에요. 안녕. 저는 이런 방으로 안내를 받았어요. 여기 이렇게 머리 감겨주는 샴푸하는 그런 거 있고, 저는 어깨, 머리, 얼굴 마사지 받기로 했거든요. 상상하던 거랑은 다르지만 기대가 됩니다. <laughs> 와, 여러분, 제가 지금껏 받아본 마사지 중에 최고였어요. 그냥 극락. 피부 마사지랑 어깨랑 머리랑 해주셨는데, 와, 진짜 너무 너무 시원해서 온몸이 다 풀릴 정도로 오빠한테 물어보고 오빠만 괜찮다면 저녁에 또 받고 싶어요. 저녁에는 다리 마사지나 전신 마사지로.
대박. 얼굴 좋아진 거 보세요. 얼굴이. 와, 이렇게 공짜 음료까지 주셔요. 수박.
수박. 저희 명함이요.
<gasps> 네.
하고 다음에 손님 그 미리 예약 카카오톡으로요.
네네네. 어땠어? 미쳤어?
마지막 음료까지 주네요.
이것도 공짜야. 아니, 시작할 때 망고 주는 거는 그래. 아니, 음료도 줘요. 여기 뭐야? 이런 서비스만 좋고 마사지를 못하면은 꽝이잖아요. 근데 마사지를 너무 잘해.
그러니까
근데 오빠만 괜찮다면은 나는 여기 저녁에 또 가. 지금 그러고 있거든. 일단 지금 여기 윗부분을 받았으니까 밑에도 받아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오빠가 어땠는지가 너무 궁금해.
진짜 잘하긴 잘하시네. 얼굴 좀 작아졌다 이거.
왠지 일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스프인가 보다.
음.
당근이랑 감자다. 오, 고기 오빠가 좋아하는 거다.
어, 어.
여기엔 뭐가 들어있을까요? 어, 볶음밥이다.
아, 이거 국물 다 흘렀네. 아.
<laughs> 여러분, 오늘 다낭을 떠나는 날입니다. 근데 밤 비행기라서 호텔 체크아웃하고 하루 종일 다낭에서 놀아야 돼요.
뭐 하면서 보낼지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재밌는 거 해야지. 오빠 생각해봤어?
지금 베트남이 너무 덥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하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맛있는 거 먹고 카페 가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응. 응.
그 맛집을 좀 저희가 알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좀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어, 맛있네.
닭똥집이 들어있어. 그, 그거 닭똥집이야.
진짜? 우와.
버리는 거지.
<laughs> 집에 간다니까 어때?
좋은데?
그치? 이제 갈 때 됐나 봐.
그런가 봐.
<laughs> 오 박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어, 좀 쉬.
일주일은 길어.
그치, 일주일은 길어. 근데 한동안 우리가 이제 여행을 못 오니까.
음, 근데 나는 할 만큼 한 것 같아, 일단은.
아, 태교 여행도?
아, 동남아는.
동남아는 이제 놀 만큼 놀았다 생각이 든다. 오늘 시간을 잘 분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뭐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어. 시간을 잘 때워야 되거든요, 오늘. <laughs> 어떻게든.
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뭐?
그건 마사지는 기본이고, 그거는 이제 옵션이 아니고, 어.
마사지? 아, 그래?
큐백.
Yes.
저희는 지금 택시를 부르고 있습니다. 카페로 가려고요. 카페. 택시는 뭘로 잡냐면 그랩으로 잡아요. 동남아는 대부분 그랩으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동남아 여행 오시면은 그 나라의 택시 어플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랩 어플을 다운받아서 카드를 연결해두면 여기서도 그냥 카드 결제가 바로바로 되니까 되게 편리합니다. 저희가 동남아 여행을 되게 오래 했잖아요. 근데 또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숙소는 저희는 부킹닷컴으로 주로 검색을 해요. 아니면 에어비앤비를 찾을 때도 있고요.
있어, 바로 앞에.
어, 왔어? 어.
응.
아, 그리고 비행기 티켓도 어떻게 구매하는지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다른 걸 써본 적이 없고 스카이스캐너만 썼습니다. 스카이스캐너가 이제 가격을 비교해주는 어플이거든요. 패키지 여행하시면 사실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는데 자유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 하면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이 분도 안 걸렸습니다. 하이랜드 커피가 바로 있거든요, 호텔 앞에. 근데 저희는 다른 하이랜드 커피를 한번 가보려고요.
하이랜드가 베트남의 스타벅스 느낌의 카페입니다.
스타벅스는 조금 더 비싸고 하이랜드는 좀 넓고 쾌적하고 좋더라고요.
음. 음, 커피 맛도 괜찮고.
그러니까 오늘은 저희가 막 맛집을 돌아다니고 할 건데 맛집은 또 뭘로 찾느냐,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블로그를 보시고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뭐 보통은 구글맵에서 평점이 가장 높은 곳을 많이 찾아다니는 편입니다. 저희가 여행을 할 때 꽤나 오랜 시간 구글맵을 보면서 리뷰를 찾아보는 작업을 해요. 자유여행을 생각을 하신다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랩, 부킹닷컴, 스카이스캐너, 구글맵 이용을 하시면 아마 좀 더 편하게 자유여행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카드는 트래블 월렛, 트래블 월렛, 트래블로그 이런 식으로 여행할 때 쓰는 카드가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트래블 월렛을 쓰는데 현지 에이티엠 기계에서 현지 돈을 뽑기가 되게 수월하고 수수료도 적어요.
보통은 이중 환전을 하시잖아요. 한국에서 달러로 바꿔가지고 가지고 와서 여기서 환전을 하고 하시는데 그런 시대를 좀 지나서 요즘에는 이게 트래블 월렛 같은 카드가 잘 돼 있으니까 그걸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베트남 다낭이 또 특히 현금 쓸 일이 많이 없더라고요. 웬만한 식당이나 카페, 마사지샵 이런 데서 다 카드 결제가 되니까.
음, 음. 그래서 현금을 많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 그때그때 에이티엠도 많으니까 그냥 어 저기도 에이티엠이거든 저기? <laughs> 그때그때 뽑아서 필요한 돈만 쓰시면 됩니다. 여행하기가 저희 처음에 여행을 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좋아졌어요.
바이바이.
아, 자, 하이랜드 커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하이랜드 커피가 거의 편의점처럼 엄청 많은데 저희 밥 먹을 식당이랑 가까운 곳으로 왔어요.
엄청 시원하다. 아, 근데 사람 많다, 확실히.
작업하는 분들도 많으시네.
아, 그러네. 여기 콘센트도 있어. 대박. 수야 아주 맛있는 거 시켰네. 어?
예.
뭐 녹차 라떼야?
어, 맛있겠지?
맛있겠다. 응.
먹어봐도 돼.
제가 이번에 다낭 여행을 하면서 좀 놀랐어요.
응.
원래 저는 다낭에 대한 약간 편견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와보니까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나도. 아, 여기서 한 달 살기 하면 진짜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그치, 그치.
그리고 오빠가 그랬잖아. 십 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완전 다 공사 중이었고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이번에 여기 다낭 잠깐 돌아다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미 다낭은 좋아졌지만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곳에 한 달 살기 하면서 한식을 먹으려면은 한식당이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데, 아, 물론 다낭도 한식은 가격이 조금 나가겠지만 한식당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한국보다도 맛있는 곳이 많대요.
응, 응. 응, 응.
근데 우리가 또 한 달 살기를 정말 해보면은 어, 지금 그냥 이제 여행 와서 느껴본 바로는.
단점이 또 있겠지.
근데 여기 그런 레지던스가 찾아보면 있겠죠? 사실 주방 있는 그런 곳 아니더라도 밖에서 다 사 먹으면 되니까.
우리도 주방 있는 데서 많이 살아봤지만 진짜 안 쓰잖아.
맞아.
냉장고가 필요한 거지 사실. 진짜 애기 이제 곧 나올 때까지 동남아를 오게 될지 안 오게 될지 모르겠어요. 언제쯤 한 이 년 후에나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들어서.
음. 점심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베트남 가정식 파는 곳이에요.
백과 응어이 외할머니네 식당.
이게 이제 밥을 팔고 여기 이제 반찬들을 이렇게 팔아요. 반찬들을 하나씩 이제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밥을 하나 시키고 내가 먹고 싶은 갖가지 반찬들을 시키면 되는 거지.
음, 음.
우리나라 백반집처럼.
여기는 하나하나 시키는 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음.
가격은 이천 원, 삼천 원?
음.
반찬 하나다.
네 개 정도 시킬까?
그럴까? 수야가 식당에 오면 꼭 하는 일인데요. 메뉴 가격을 찍습니다.
자막으로 띄워야 되거든요. 까먼, 까먼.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쫙 나와서 한상 가득 차려졌어요. 이거는 우리나라 김치처럼 베트남에서 이제 곁들여 먹는 반찬이에요.
음, 음.
빨갛진 않지만 맛이 새콤하니 김치 같습니다.
맛있어요. 음.
오징어 순대. 오징어 안에 이렇게.
순대가 들어있어요. 어, 신기해, 신기해.
이거는 돼지 갈비찜이래요.
음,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요게 진짜 요물이에요. 튀긴 두부.
음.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아주 맛돌이랍니다. 이거는 장조림, 돼지고기 장조림이에요. 메추리알이랑 같이 나왔고.
야, 우리가 상상하는 그 맛이에요.
음.
맛있더라고요.
먹어봅시다.
분홍 색깔 소스인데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갈치 속젓 느낌? 음.
음.
베트남 가정식은 처음인데 맛있더라고요.
음.
여기 나름 유명하대요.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오징어 순대. 음.
이건 진짜 맛있어.
맞아.
새우도 있고 뭐 생선도 있고 하니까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에게도 되게 익숙한 맛이야. 정말 반찬처럼 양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니까.
나오니까 나오니까. <laughs> 어, 웬일로 짜증 안 내? 나한테?
카메라 돌아가니까.
<laughs> 하지 마! 그러다가.
하지마. 맛있어. 여기 베트남 전통 의상 아오자이 입고 사진 찍을 수 있는 스튜디오예요.
수야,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예약은 안 했거든요. 근데 예약 없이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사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You want to uh, rent out and take away or take a picture in here?
Here, take a picture here.
Yeah, you can.
Okay.
Where are you from?
Korea?
여기 작은 사이즈 여자, 큰 사이즈 여자, 남성분 여기 하고 바지도 있어요.
음, 음, 음. 어, 한 시간 동안 하는 거예요.
한 시간 동안 어, 두 개 옷 갈아입을 수 있어요.
아, 두 개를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세 가지 스튜디오 있어요. 이렇게 한 명이 십만 동입니다.
십만 동이요?
남자는 안 입어도 되는 거지?
뭘 안 입어. 남자 거 저기 있구만.
아, 있어 여기?
보통은 이제 이렇게 전통 의상 입고서 막 밖에 돌아다니면서 놀잖아요. 근데 너무 더워서 이 스튜디오에서는 그냥 여기 안에서 사진만 찍을 수 있대요. 셀프로 사진 찍을 수 있대. 완전 재밌는 체험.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어.
내 거를 고르고 그에 맞는 오빠 걸 고르자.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너무 예뻐. 레이스. 여기 질도 좋아.
진짜?
그리고 깨끗해.
근데 수야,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뭐야? 이런 거 하는 거.
특별하잖아.
우리 태국에서 했을 때는 대실패했잖아.
그때는 그냥 태국인이 되어버렸잖아.
죽이네. 오, 씨. 오, 예쁜데. <laughs> 근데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이거?
오빠, 내가 <laughs> 지금 화려하다고?
<laughs> 어.
내가 화려하다고? 내가 화려...
따거?
그건 중국이잖아요.
네. <laughs> 이거 약간 중국 상인 같잖아.
뭐. 어, 장난치지 말랬지. 내가 진지하게 하라고 했잖아요. 뭐.
아, 수야 노란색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예쁘다.
이런 거 안 좋아한다더니 자기가 세상 화려하게 <laughs> 나보다도 더 화려하게 꾸며.
아니, 너무 멋있는 거야, 이 옷 보는데.
잘했어. 뭔가 왕 같다.
그래, 곤룡포 같기도 하잖아.
이제 와.
우와, 되게 좋다.
그니까.
여기 남자, 여기 여자.
음.
이거 제복.
아, 재봉하는 거구나.
네. 언니 여기 앉으세요.
와, 백...
우리가 이제 직접 사진 찍으면 되는 거지.
어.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비가 올 때가 됐는데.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하나, 둘, 셋.
피가 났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예뻐, 예뻐. 자, 하나, 둘, 셋.
포보, 포가, 분자, 반세오. <laughs>
그래, 그런 걸 해야지. 응, 응,
베이비, 쇼하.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씨, 오빠가 너무 웃기잖아.
만땅용도 찐땅 장화. 최종 말 해라.
패왕별희. 멋있게.
만땅운도 찐땅 장화.
하나, 둘, 셋, 김치.
여기가 더 좋네.
호이안이다, 호이안.
여기가 더 좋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이거.
아, 해봐. 가, 가까이서, 가까이서 찍어줘.
다른 거 우산 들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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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왜 웃어? 왜 웃어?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 멋있어서 그래, 멋있어서. 왕처럼 서줄 수 있어?
왕, 왕처럼 쓰는 게 뭐야?
멋있게? 나라를 좀 살피, 살피는 느낌 있지? 근심 가득한 왕의 모습. 백성들이 지금 굉장히 아파하고 있단 말이야.
아, 나 그냥 백성이야, 나는.
<laughs> 내시처럼, 내시처럼. <laughs> 무관, 무관처럼, 무관처럼.
왜 이렇게 어려워?
문관, 문관. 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가 됐어, 됐기는? 여기는 카카오톡으로 예약을 하면은 십 퍼센트가 할인이에요. 되게 좋아요. 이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한국말도 잘하세요.
맞아.
그죠? 이제 저녁 뭐 먹을지를 결정을 해보자.
저, 아, 저녁도 호텔 주변에서 먹어야지 이따가 공항 가기가 편하니까.
고민을 해볼게요. 아, 행복한 여행이었다.
좋았다.
다시 또 한국으로 가서 열심히 해봅시다.
쌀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저희 이번엔 베트남 여행의 마지막은 쌀국수로 마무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게 낫겠지? 바로 여기입니다.
오호.
여길 오신 이유는 뭔가요?
이거 맛있대요.
아, 그래?
음, 소고, 소고기 쌀국수 먹을 거예요.
오만 오천이면 진짜 싸다.
진짜 싸지?
아, 막상 한국 갈라니까 아쉽네.
<laughs> 좋았지, 여보.
행복했어.
나도 행복했어. 그리울 거야. 우리의 마지막 식사, 소고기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이야,
면도 많이 들어있고요.
맛있겠다.
그리고 고기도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듬뿍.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괜찮아?
깔끔해.
깔끔.
음.
음, 깊다.
음. 음.
우리가 좋아하는 이 마늘 슬라이스.
음. 이게 진짜 요물이라니까요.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게요. 스프링롤이 나왔는데 되게 커요.
신선해 보여요.
음.
음.
음. 바이바이. 집으로 갑시다.
와, 이제 저희 진짜 동남아로 올 그게 없기 때문에 너무너무 아쉽고, 저희 애기가 좀 크기 전까지는 다시는 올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못 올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아쉬워요.
아쉽지?
<laughs> 진짜 아쉬워요. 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예전에 저 혼자 여행을 했을 때는 와이프랑 여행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와이프랑 여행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와이프랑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같이 여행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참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마도 다음에 동남아에 올 때는 우리 애기랑 함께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아쉬운 마음을 좀 달래봅니다.
음.
<laughs>
저희 필리핀 보라카이부터 베트남 다낭까지 동남아에서 태교 여행을 제대로 즐겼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영상 이렇게 끝까지 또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쇼파 동남아 안녕.
안녕. 쇼빠.